입속 건강이 몸속 건강이다. 건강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는 치위생사 치시리입니다. 머리카락이나 손톱과 달리 우리 치아는 자연재생이 되지 않죠. 즉, 한번 상실된 치아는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연 치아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며 규칙적인 양치 습관과 더불어 치실, 치간칫솔 등 구강위생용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연세 유라인 치과에 내원하셔서 구강검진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발치를 해야 하는 시기를 최대한 늦출 수 있어요. 더러 치아에 문제가 생기면 임플란트를 하면 되는데 굳이 피곤하게 관리하며 살아야 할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임플란트도 잇몸이 건강해야 식립이 가능합니다. 즉, 우리가 양치에 소홀하고 구강관리를 하지 않으면 치아만 상하는 것이 아니라 잇몸도 같이 상해요. 이런 건강하지 못한 잇몸에 임플란트를 심으면 제대로 자리를 잡기 힘들 뿐더러 어찌어찌 식립이 된다 해도 오랜 사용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 치아를 잃게 만든 생활습관을 지속해서 유지한다면 임플란트 또한 내 치아처럼 속 빠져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플란트를 보험처럼 생각해 귀찮다는 이유로 치아 관리에 소홀하시면 절대 안 돼요. 매일매일 소중하게 다루며 관리해주셔야만 건강한 치아를 오래 유지할 수 있고, 설사 치아를 잃은 상황에 이른다 하여도 안정적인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게 됩니다. 또 과거에 비해 임플란트 치료에 사용되는 재료나 기구가 발달하고 비용적인 면에서도 임플란트의 보편화가 이루어져 많은 분들이 친숙하게 받아들이시지만 어디까지나 임플란트는 인공치아입니다. 내 자연치아를 완벽하게 대처해내지는 못해요. 따라서 우리는 자연치아를 지키려는 노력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가정에서 우리가 손쉽게 할 수 있는 노력은 제대로 된 양치질이에요. 양치질은 최소 삼 분 이상 놓치는 부위 없이 쉽게 말해 잇몸 위로 나와 있는 모든 면들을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합니다. 또 치아와 치아 사이, 치아와 잇몸 사이도 치실을 사용하여 위생관리를 해주셔야 해요.
양치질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여도 놓치는 부위가 있기 마련이고 치태나 치석이 생길 수 있어 주기적으로 연세 유라인에 내원해 스케일링을 진행하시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이 됩니다. 또 하나, 양치질 하다가 피가 나거나 찬 물을 마실 때 이가 시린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러다 말겠지 안일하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시간을 내어 연세 유라인에 내원해 현재 치아와 잇몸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내 치아를 오래 보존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임플란트, 브릿지, 라미네이트 등의 보철물을 하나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보철물 교환 시기를 체크하시어 제때 보철물을 교체하는 것 또한 내 치아를 오래 보존하는 방법 중 하나가 된답니다. 때론 귀찮아서 오늘 하루쯤 양치 안 하고 그냥 자야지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실 텐데요. 이런 하루하루가 쌓여 내 치아를 잃게 할 수 있다는 것 명심해 두시고 식사를 하든 하지 않으셨든 하루 세 번은 양치하는 습관 들여보시길 바랍니다.